잔잔한 브금, 편한 밝은 차분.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3월 9일 3구절 케빈의 라디오 한번 여러분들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날씨는 모르겠어요. 방에서만 처박혀 있었어서 밖에 날씨는 관심이 없었어요. 비가 왔나요? 토네이도가 불었나요? 쓰나미가 왔나요? 관심 없어요. 저는 방에서 컴퓨터 모니터만을 바라보며 찌끄레기 마냥 편집만 했거든요. 코빵아, 너가 계란 한 판 사면 계란이 29개밖에 없다면서? 너의 편집에 한 계란 없어서. 오늘 길을 걷다가 귀여운 강아지 한 마리를 봤어요. 근데 그 강아지가 갑자기 제 다리에 와서 오줌을 싸는 거예요. 개새끼. 오늘 빗소리는 소개팅을 받기로 했어요. 카톡에 있는 사진을 보자마자 빗소리는 손주 이름은 무엇으로 할까 생각하고 있었답니다. 빗소리는 어떤 옷을 입을지 몰라서 케빈 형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형, 나 오늘 옷 뭐 입지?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 미친놈아. 아무거나 쳐 입어. 형, 왜 항상 나한테만 그래? 내가 싫어? 내가 귀찮아? 응, 존나. 진짜 브금 대통령님이시네. 대박이네. 어떻게 이러지? 이분 음악을 내가 쓰고 싶은데? 잠깐만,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아, 음악 정보를 이렇게 써주세요. 아하.
아, 이거 음악 듣다 보면 또 시간 너무 많이 가. 여러분, 방송 여기까지 하자. 방송 여기까지 하자. 여러분들 들어가세요. 내일 또, 오늘 또 월요일인데 여러분 들어갑시다. 안녕. 재밌었어요. 안녕. 이번 한 주일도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여러분, 건강한 모습으로 내일 밤에 또 봐요. 안녕. 들어가세요.